안녕하세요. 달빛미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분 머리는 약간 레이어드를 해서 약간 허쉬 레이어를 해서 좀 러블리하게, 섹시하게 맨 밑에 있는 요 기장은 그대로 남겨두고 여기 mid section 윗머리에 층을 내줌으로 해서 조금 가벼워 보이는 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오늘 할 머리는 레이어드 허쉬인데 그 섹션의 모양이 네잎클로버 모양을 닮았다라고 해서 클로버 섹션 컷이거든요. 그래서 클로버 섹션 컷으로 오늘 레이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잎클로버의 첫 번째 잎의 커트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앞머리 그냥 내려오는 건 그냥 떨어뜨려 놓으세요. 굳이. 자, 쭉 앞으로 당겨서 자, 내가 잘라야 되는 머리 기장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층을 낼 건지 기준을 잡아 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쭉 커트. 자, 여기에서 커트 형태는 그라의 형태의 커트선이 될 거예요. 그대로 자, 이렇게 커트를 하면 들어볼게요. 요 앞부분의 층이 이렇게 딱 생겨요. 요 부분에. 요 길이에 맞춰서 전체적인 레이어드를 할 겁니다. 자, 뒷머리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기준선을 잡아서 자, 네잎클로버의 반대쪽에 잎을 따준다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들어서 얘는 요 가이드에 맞춰서 그대로 레이어 컷. 자, 어떻게 되냐면 짜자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커트가 되는 거예요. 자, 양옆으로 얘는 짜자잔 이렇게 커트가 될 거예요. 짠, 짠 커트. 자, 요 머리 가지고 그대로 길이, 내가 맞춰놓은 길이에 맞춰서 그대로 컷. 이 상태에서 옆에 사이드 머리 연결 커트 진행할 거예요. 그대로 여기 코너, 사이드 코너 포인트 라인까지 그대로 앞으로 당겨서 slicing 컷 했을 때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나면 옆에 이렇게 촥, 촥, 촥 이렇게 층이 자연스럽게 납니다. 그 다음에 뒷머리의 층은 지금 아까 위에 머리 잘라놨고요. 맨 밑에 긴 머리 있죠. 요 머리와 끝에 머리의 중간 머리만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대로 요 중간 머리만 포인트로.
중간 머리만. 머리가 정전기가 지금 엄청 많이 일어나요. 정전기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는 수분이 부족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펌은 수분 클리닉을 수분을 조금 보충해주는 펌으로 진행할 거예요.
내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질감이 들어갈 건데 전체적으로 지금 어떤 질감이 들어갈 거냐면 머리가 굉장히 가늘고 힘이 없어서 축 가라앉는 머리예요. 펌을 했을 때도 이 부분을 좀 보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어 thinning이라 그래서 안쪽에 공기감을 좀 불어넣어주는 thinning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볼륨이 좀 살 수 있게. 그 thinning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자, 내가 볼륨을 살리고자 하는 부분을 잡고 꺾어요. 뿌리 안쪽에서부터 착착착착착착착착 그대로 끝머리 가볍게. 요렇게만 해주면 나중에 펌했을 때 여기 볼륨감을 좀 많이 이렇게 형성시킬 수 있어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자, 잡고 촥 꺾는다는 거. 이게 포인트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주면, 자, 꺾고 루트에서 시작해서 루트부터 inner end thinning까지 그대로 연결. 이렇게 해서 질감을 요 정도만 준 다음에 파마를 하고 나면 전체적으로 볼륨이 좀 자연스럽게 살 거라고 장담합니다. 커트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